안녕하십니까? 우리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의 샘, 그 여정에 함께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평안과 영적인 통찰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진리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교회와 성도 개개인에게 가장 큰 위협은 항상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위험한 것은 우리 내부에서 아주 교묘하게 작동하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내부라 함은 단순히 교회 공동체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삶, 당신의 가정, 당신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과 신뢰하는 관계 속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악한 영의 활동이 고대의 미신이나 그저 옛날 이야기가 아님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비극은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성도들조차 그것을 어떻게 분별해야 하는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이 구절은 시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학적이며 영적인 아주 엄중한 경고입니다. 악한 영들은 속임수를 통해 일합니다. 그들은 진리를 모방하고 왜곡하며 때로는 종교적인 언어로 거짓을 포장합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들은 종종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 역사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 말입니다. 물론 그들이 악령에 완전히 사로잡혔다는 의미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악한 영의 영향을 받거나 이용당하거나 심지어는 완전히 통제 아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악한 영의 영향을 생각할 때 할리우드 영화에 나오는 극적인 장면들을 떠올릴 것입니다. 머리가 360도 돌아가고 몸이 공중에 뜨며 기괴한 목소리를 내는 그런 모습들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보여주는 그림은 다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과 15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악한 영의 영향력은 그것이 종교적으로 보일 때, 도덕적으로 들릴 때, 그리고 친절하게 행동할 때 가장 위험합니다. 그것은 교묘한 조종, 거짓 교리, 공동체의 분열, 유교, 교만, 또는 거짓된 영적 체험을 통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것을 간파하는 법을 배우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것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나쁜 것은 당신의 가정과 가장 가까운 관계, 심지어 당신의 교회 안에서 그 악한 영향력이 번성하도록 내버려 둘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악한 영의 존재와 영향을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 성경이 무엇을 가르치는지 면밀히 살펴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주변 사람에게서 악한 영의 영향을 분별하는 첫 번째 표징은 건전한 교리와 성경의 권위에 대한 지속적인 거부입니다. 이것은 신학적인 무지나 믿음이 연약한 초신자가 성장 과정에서 겪는 정직한 씨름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진리에 대한 의도적인 저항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고 반복적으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완고한 마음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에서 디모데에게 경고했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이것이 바로 배교의 패턴입니다. 진리에 대한 지루함으로 시작하여 진리를 거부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궁극적으로는 받아들이기 쉬운 거짓말을 포용하게 됩니다. 악한 영의 영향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직접 계시하신 진리, 즉 성경에 저항합니다. 악한 영들은 교리적입니다. 그들은 진공 상태에서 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거짓 교리를 퍼뜨립니다. 사실 바울이 디모데전서에서 말했듯이 이 교리들은 귀신의 가르침으로서 그들에게서 직접 나옵니다. 그리고 그 거짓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그 속임수를 퍼뜨리는 통로가 됩니다. 한때는 말씀에 흥미를 보였지만 이제는 성경 구절이 인용될 때마다 눈살을 찌푸리는 친구나 가족이 있습니까? 성경적인 교훈과 책망에 저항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성경의 충분성을 끊임없이 의심하거나 기독교 교리의 절대적인 진리를 조롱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모든 것이 붉은 깃발, 즉 위험 신호입니다. 이것은 지적인 회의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반역입니다. 어떤 교리를 이해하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것과 그 교리가 자신의 죄를 지적하기 때문에 경멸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악한 영들은 복음을 증오합니다. 죄와 심판, 그리스도의 유일성, 그리고 예수님의 주되심에 대한 진리를 미워합니다. 누군가가 기독교 신앙의 근본적인 교리들에 대해 동일한 증오나 불편함을 표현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단순히 성격의 변화를 목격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한 인간의 마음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영적 전쟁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권위에 대한 거부 또한 핵심적인 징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삶과 경건에 관한 모든 문제에 있어 최종 권위입니다. 그러나 악한 영의 영향은 그 반대를 낳습니다. 자율성, 상대주의, 반항심을 부추깁니다. 당신은 이런 말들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건 당신의 해석일 뿐이죠. 또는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혹은 그 구절은 더 이상 현대사회에 적용되지 않아요. 이것은 겸손이 아니라 적대감입니다. 그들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하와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말씀하시더냐라고 물었던 사탄과 똑같은 방식으로 성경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여전히 종교적인 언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교회에 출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바른 교훈을 견디지 못하며 성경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개인적인 감정, 세상의 유행, 또는 신비로운 체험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은 곳에 둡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입니다. 누군가의 삶에 악한 영의 영향이 있다는 또 다른 명백한 표시는 속임수와 조종, 그리고 이중적인 언행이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자신을 반대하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것이 바로 사탄의 본성입니다. 그의 모국어는 속임수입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그의 영향력 아래 들어간 사람들은 그와 똑같은 성품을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악마의 속임수가 항상 명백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대담하거나 노골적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미묘합니다. 종종 친절함의 옷을 입고 염려로 위장하며 지혜인 척 다가옵니다. 이것이 바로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을 처음에는 분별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그들은 항상 요란하게 반항하거나 공개적으로 이단을 외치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그들은 조용히 막후에서 활동합니다. 속삭이고 의심의 씨앗을 심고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감정을 조종하며 결과를 통제하기 위해 사실을 왜곡합니다. 야고보서 3장 14절과 15절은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이 말씀을 이해하셨습니까? 성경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통찰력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기원이 악한 영에게 있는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리함, 설득력, 전략으로 자신을 포장합니다. 하지만 그 밑바닥에는 이기적인 야망과 거짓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만성적인 조종, 가스라이팅, 그리고 의도적인 허위 정보 유포를 발견했다면, 특히 회개는커녕 잘못을 인정조차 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그런 모습을 보았다면 당신은 악한 영의 영향력이 맺은 열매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중적인 언행 또한 위험 신호입니다. 잠언 6장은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나열하는데 그 중에는 거짓된 혀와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그리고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가 포함됩니다. 악한 영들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하는 말과 사적인 자리에서 하는 말이 다른 사람들을 통해 일합니다. 그들은 양쪽 편을 다 드는 척합니다. 당신의 얼굴 앞에서는 칭찬하고 등 뒤에서는 비방합니다. 그들의 말은 진리가 아닌 교묘한 조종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격상의 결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타협입니다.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은 자신의 속임수를 거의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책임을 회피하고 이야기를 왜곡하며 감정적인 호소나 영적인 언어를 통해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사람들을 도구처럼 사용합니다. 그리고 진실과 마주했을 때 그들은 거의 회개나 겸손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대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공격하거나 말을 바꿉니다. 마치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사탄처럼 그들은 종종 성경을 인용하지만 항상 맥락에서 벗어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보다는 통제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인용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부식성이 강합니다. 신뢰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분열시키며 가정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 그러한 행동을 하는 사람의 양심을 무디게 만들어 자신이 저지르는 죄에 점점 더 둔감해지게 만듭니다. 누군가가 악한 영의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다는 가장 명확한 징후 중 하나는 거룩함에 대한 적대감이 커지고 죄에 대해 점점 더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끔의 실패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겪는 정상적인 영적 싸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육신과 싸우고 부족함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은 죄에 대해 슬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죄를 변호하고 변명하며 시간이 지나면 죄를 찬양하기까지 합니다. 그들은 의에 굶주리지 않고 오히려 의를 분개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미성숙이 아니라 영적인 대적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한 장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거부한 자들이 겪는 비극적인 타락의 과정을 묘사합니다. 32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악한 영의 영향이 이끄는 곳입니다. 단순히 죄를 짓는 것을 넘어 죄를 정당화하고 승인하며 궁극적으로는 죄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드러내는 모든 것을 경멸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적인 설교, 경건한 조언, 신앙 공동체의 책임 있는 교제 같은 것들 말입니다. 그들은 거룩함을 율법주의라고 부르고 책망을 정죄라고 딱지 붙이며 분별력을 분열을 조장하는 것이라고 비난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 무뎌졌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에서 속이는 영의 영향을 받은 자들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더 이상 느끼지도 반응하지도 죄를 깨닫지도 못하는 양심을 그린 그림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죄에 더 편안해질수록 진리에 대해서는 더 불편해집니다. 거룩함은 그들을 짜증나게 합니다. 그들은 순결, 단정함, 자기절제, 경건한 언어에 대한 성경적 기준에 움츠러듭니다. 그것을 제한적이고 억압적이며 심지어 모욕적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악한 영들은 거룩함을 증오합니다. 왜냐하면 거룩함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영향을 받는 사람은 누구든 경건한 것을 경멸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서 바울은 육체의 일들을 나열합니다. 음행, 더러운 것, 적대감, 분쟁, 분노, 분열, 술 취함 등. 그리고 그는 분명히 말합니다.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잘 들어보십시오. 악한 영의 영역은 사람이 예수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교회에 가거나 성경을 읽는 것을 개의치 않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육체의 일에 계속 노예로 남아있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사탄의 힘은 유혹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속임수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조장하는 가장 큰 속임수 중 하나는 사람이 하나님께 공공연히 반역하면서도 여전히 그분과 올바른 관계에 있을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도덕적 나침반에 변화가 생겼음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때 그들을 찔렀던 것이 이제는 그들을 위로합니다. 한때 수치심을 가져왔던 것이 이제는 쾌락을 가져옵니다. 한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일으켰던 것이 이제는 아무런 감정도 불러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들의 애정이 변하고 욕구가 변하고 관계가 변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들은 더 이상 단순히 죄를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옹호하고 포용하며 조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중립적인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와 오류가 해롭지 않은 아이디어로 공존할 수 있는 도덕적으로 무관심한 문화 속을 떠다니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거대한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은 우리의 씨름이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상기시킵니다. 그 전쟁은 저 바깥 세상에서만 맹렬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관계 속에서, 그리고 그렇습니다. 우리와 가까운 사람들의 삶 속에서도 맹렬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영적 전쟁의 가장 위험한 부분은 세상에서 보는 노골적인 악령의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빛으로 가장한 어둠의 미묘한 침투입니다. 사탄이 큰 포효가 아닌 부드러운 목소리를 사용할 때입니다. 속임수가 신뢰하는 친구에게서 올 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 종교적인 언어로 포장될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별력은 신자에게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필수적입니다. 히브리서 5장 14절은 장성한 자는 그들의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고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적극적으로 분별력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속임수에 취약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감정이나 경험, 전통이나 인물이 기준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는 인격보다 카리스마를, 경건함보다 은사를, 교리적 건전함보다 감정적 자극을 더 높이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 재앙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악한 영들은 감정주의의 위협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큰 집회에 감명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올바르게 이해되고 용기 있게 선포되는 진리 앞에서 도망칩니다. 만약 우리가 이야기한 패턴들, 즉 속임수, 조종, 비방, 거짓된 영성, 죄에 대한 편안함, 또는 왜곡된 교리를 가까운 사람들에게서 발견한다면 그것을 변명해서는 안 됩니다. 교만함이 아닌 진리로, 악의가 아닌 명확함으로 맞서야 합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사랑 없는 일은 어둠이 퍼지는 동안 침묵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일은 하나님께서 정죄하신 것을 용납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의 진리는 당신에게 대가를 요구할 것입니다.
의를 위해 서는 것은 당신에게 적을 만들 것입니다. 당신의 주변에서 악한 영의 영향을 폭로하는 것은 당신을 고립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이십니다. 그분의 영이 그의 백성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변치 않으며 그분의 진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모든 신자가 빛 가운데 걷게 하소서. 모든 가정이 진리로 지켜지게 하소서. 모든 교회가 타협으로부터 정결해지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 악한 영들의 존재가 두려움의 이유가 아니라 싸워야 할 이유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곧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으로 싸우십시오. 굳게 서고 명확히 서고 준비된 자세로 서십시오. 그렇다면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성경은 우리가 육신에 따라 싸우도록 가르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바로 이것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승리란 세상적인 성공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 유지되는 신실한 순종으로 정의됩니다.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육적인 무기, 즉 의지력, 정해진 습관, 자기개발 원칙 등으로 영적 전투를 치르려 하기 때문에 영적 패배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약속한 승리는 육적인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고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님은 인간의 감정이 아닌 말씀을 통해 싸우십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고 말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묘사할 때 그는 단 하나의 공격용 무기만을 언급합니다. 바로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의도적이고 교리적으로 정확한 표현입니다.
성령님은 모호한 인상이나 감정적 충동을 통해 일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기록되고 영감받았으며 오류가 없는 말씀을 통해 일하십니다. 성령과 말씀은 결코 충돌하지 않습니다. 사실 성령께서 영적 전쟁에서 휘두르시는 유일한 참된 무기는 올바르게 이해되고 적용된 성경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수동성이 아닌 순종의 능력을 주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성령께서 우리의 싸움을 싸우게 한다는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는 생각은 큰 오류입니다. 성령님은 게으름이나 무위가 아닌 순종을 낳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의지를 우회하지 않으시고 변화시키십니다. 책임을 없애지 않으시고 신실함의 능력을 더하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 중보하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은 말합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너무 연약하여 올바르게 기도할 수 없을 때, 우리의 마음이 슬픔이나 고통으로 흐려져 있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우리의 깨어진 마음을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맞추십니다. 성령님은 시련 속에서 인내를 낳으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이라고 말합니다. 인내는 인간의 의지력의 산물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은 신자는 고통이 줄어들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충분하기 때문에 인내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은 자신이 아닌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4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이것이 성령님의 주된 목표입니다. 사람을 높이거나 감정적인 경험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그리스도에게서 초점을 멀어지게 하는 모든 움직임이나 가르침, 경험은 정의상 성령의 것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우리가 부름받은 승리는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님에 의해 확보되고 유지되며 완성되는 승리입니다. 우리의 중생의 순간부터 죄와 죽음에 대한 최종적인 승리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가능하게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싸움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굳건히 서십시오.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영광을 오직 합당하신 그리스도께 돌리십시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의 평강과 성령의 지혜가 늘 함께